어, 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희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삼 일 열두 시 오십육 분. 어떻게 다 보셨습니까? 다? 어. 한번 안에만 보고 올게요. 대한인 황기환 결전 한성전기 회사의 그 모습인데, 예, 한성전기 구십팔 년 고종에 설립 한국 최초의 회사로서 어, 잠깐 나왔는데요. 음. 아, 예. 아, 여기는 이 황기환 씨 그 모습하고 이렇게만 눈으로 해서 옛날 그 모습을 그대로 전시를 했네요. 어, 이 층이 한성전기의 모습 세트장하고 어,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. 황기환 특별전에서. 아, 예, 예. 그래서 이쪽은 칠 번, 저희 한성전기 삼 번을 봤고요. 이쪽으로는 보신각 세트장. <laughs> 아, 네네네. 값어치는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쭉 보니까, 아, 만 원에 좀 비싸다고 느꼈는데, 그래도 생각하면서 한번 본 것 같아서, 어, 이쪽이 이제 칠 번 리어브 예신방. 아, 요렇게 해서 각 테마별로 이렇게 세팅을 해서 다리 쪽으로 이렇게 했습니다. 그래서, 어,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세트장을 많이 다녀봤지만 요대로 잘 관리가 된다면 꽤 볼 것 같아서 다음 코스로 한번 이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